그래. 우리도 반모할래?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서운 이야기 좋아해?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고.
굳이 찾아보진 않는데 페북에 그런 게 뜬단 말이야. 괴담 모음집 해갖고 그런 거 되게 재밌던데. 그런 거
좋아는 하는데 못 봐.
<laughs> 그거 맞아.
옆에 누군가가 없는 이상 보질 않아.
어, 난 무서워서 안 아, 너무 무서워서. 얘기할 때 소름이.
난 싫어해.
꿈에 나올까 봐 무서워.
어떤 장르를 제일 무서워해?
나는 실화를 제일 무서워. 나도 실화.
아.
나도.
싫어.
실화.
실제 있었던 일이니까 진짜 나한테도 일어날 것 같아.
어. 막 화장실 귀신 그런 걸 누가 말해주면 나는 그래서 샴푸 들어갔는데
어, 귀신 나올 것 같아서 빨리
절대 눈을 감으면 안 돼.
무서운 영화 보고 나서 자면은 그 꿈에 막 나오고.
꿈에 난 무서운 거 부산행밖에 안 봤는데.
부산행? 부산행 공포영화 아닌데?
무서워 스릴 있잖아요.
진정한 공포영화를 아직 안 봤구만.
애나벨 이런 걸 봐야 되지 않아?
애나벨 그것 광대공포증인 사람 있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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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것.
아, 나 그거 봤는데.
어, 나 그거 보다가 진짜
그 춤추면서 사람 죽이러 막 달려와가지고
어, 소리 지르고.
아, 너무 무서워. 뒤에 누구 있을 것 같은데. 어깨 털어줘야 돼.
<laughs> 이렇게.
애나벨 투, 원 다 봤고 컨저링도 이제 지금 보려고.
컨저링 그거 아니야? 막 티비에서 귀신 나오는 건가?
그건 링.
아, 맞아. 아, 맞아. 물 내뿜으면서 이러고 나오지 않아? 왜?
나는 그거 무서웠어. 그 신비. 신비 아파트.
신비 아파트. 신비 아파트. 나랑 같이 춤출래?
어, 나 그거 봤어.
너무 무서웠어.
친구들 집에 봤는데 막 이러면서
나랑 같이 춤출래?
신비 아파트 무서워?
신비 아파트는 그냥 얘기만 들으면 안 무서운데 실제 보면 엄청 무서워.
그러면 그거 알아? 학교 괴담이라는 애니메이션이랑 괴담 레스토랑이라는 내, 내 세대 <laughs> 애니, 내, 내가 어릴 때 보던 애니메이션.
나는 귀신 놀이에 대한 얘기 한번 해봐.
분신사바.
분신사바.
아, 분신사바.
영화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모르는데.
그거 무서워서 안 해봤어.
그 종이에 yes or no 어, 해가지고 뭐 연필인가?
빨간
그거 같이 이렇게 두 명이서 잡고 막 분신사바 분신사바 하면은 이렇게 어 그럼 이렇게 움직인대.
어. 어. 오셨나요?
장난으로 막 얘가 움직이는
일부러 일부러 야! 나 안 했는데 움직여! 야! 나 안다니까? 나 안 했어? 그러면 이제 애들 속아. 나는 그렇게 해서 많이 속였는데.
그럴 때 다른 애가 막 몰래 쩔로 가서 막 불을 깜빡깜빡깜빡하고 야, 내가 안 했는데 막
아, 맞아,
뒤로 이렇게 돌아가서 교실 밖에서 문 이렇게 치기도 하고.
찰리찰리.
맞아, 찰리찰리.
그거 진짜 유행이었어.
십자가를 그려놓고 yes, yes, no, no 한 다음에 연필을 여기 하나 세워놓고 여기 하나 세워놔가지고 질문을 하면은 연필이 저절로 움직여.
음. 막 질문 찰리찰리 지금 여기 있어 하는데 갑자기 막 움직이면서 yes,
움직여서 yes 하고 막 진짜 소름 끼쳐.
한 사 년 전에 해본 것 같아.
또 있어. 내가 운동을 했었을 때 어, 이렇게, 노, 이렇게 뜨고 있다가 이리운 이리운 하면 막 팔 올라가는 거 있거든.
아, 아, 나 그거 했어.
진짜 내가 해봤는데 진짜 올라가는 거야.
나, 올라가. 이거 올라가. 이게 이렇게 올라가서 완전히 이렇게 한 바퀴가 돌아갔는데. 어, 그게 그냥 이렇게 한 바퀴.
그게
귀신놀이는 되게 뭐 하면 죽는다, 뭐 하면 죽는다가 동네마다 달라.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것도 있어. 그 벽에서 똑똑똑똑 거려가지고 연필 떨어뜨려가지고 까는 것도 있었고.
벽장 귀신이라고 알아? 종이에다가 오엑스 그려놓은 다음에 빈 벽에다가 이렇게 똑똑똑 두들린 다음에 벽장 귀신이니 이러고 연필 떨어뜨려서 오에 가면 어 귀신이 있다는 거고 뭐.
아, 맞아. 그것도 이제 똑똑똑 소리에도 다르잖아.
어.
응, 맞아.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나홀로 숨바꼭질이라고.
아, 맞아. 그 곰돌이.
그걸 해봤어. 해봤는데 인형 배를 갈라서 쌀을 넣고 빨간색 실로 꼬맨 다음에 칼로 이제 그 인형을 세 번 찌르면서 너가 술래, 너가 술래, 너가 술래 하고 나는 소금물을 입에 머금고 숨는 거야. 안 되더라. 안 돼. 나홀로 숨바꼭질을 해, 뭐 경험자 이런 사람이 인형이 움직이는 소리를 들었다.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이제 거기 장롱에 숨어 있었나 봐. 그걸 하고 안 죽었대. 그래서 이제 컴퓨터를 그날 그 사람이 켰는데 검색창에 검색 기록에 장롱 문 여는 법. 귀신이 검색해본 거야.
아,
현대 귀신.
어. 너네 뭐 실제로 막 아는 괴담이나 무서운 이야기 있어?
어.
나.
음, 당연히.
우와! 깜짝! 우와! 깜짝! 우와! 깜짝!
어,
아, 잠깐만요.
예전에 이렇게 새벽에 캠핑장에서 있었거든. 이제 새벽 세 시가 되니까 나 졸려서 이렇게 자러 가는 거야. 근데 그 방에 나 혼자 있어.
나!
어, 어, 씨, 어, 씨, 깜짝이야.
나! 야!
이거 마이크에 심장 소리 안 들어가죠?
저 지금 말 못하겠어요.
너네 그건 있어? 가위 눌려본 적?
아니.
아, 나는 안 눌려봤어.
난 눌려봤어.
가위 눌리면 못 움직여?
어, 나는 눌려봤는데 못 움직여.
실제로는 이제 말을 못 꺼내거든? 말을 진짜 목소리가 안 나와.
목소리가 안 나, 안 나, 안 나오지.
너무 당황을 해가지고.
실제로 막 무서워하면은 더 못 깨고 막 그런데. 나, 내가 걸린 가위는 꼬맹이 수준이어가지고 진짜 막 가위 걸린 사람들은 귀신이 막 보이고 그러거든.
아, 맞아, 맞아.
막 어디서 들은 게 아니고 이거 내가 경험한 거라서 내가 살면서 가위를 딱 한 번 눌려봤는데 우리 이제 가족이 할머니 집에 이제 큰 누나가 같이 살아. 큰 누나를 보려고 할머니 집에 오랜만에 놀러 갔는데 이제 큰 누나는 오랜만에 가족들 보는 거니까 이제 엄마 옆에서 잔다 하고 나는 이제 큰 누나 방에서 혼자 잤어. 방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면 침대가 이렇게 있고 바로 옆에 책상 하나가 붙어 있단 말이야. 내가 습관이 뭐냐면 의자를 이렇게 집어 넣는단 말이야. 그래서 의자를 집어 넣어놓고 잠에 들었다가 깼는데 몸이 안 움직이는 거야. 근데 왼쪽에서 뭐지? 이렇게 의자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 근데 난 분명 의자 넣어놨잖아. 뭐지, 누나가 앉아있나? 그래서 아, 깨워달라 도와달라 해야지 이러고 왼쪽으로 이렇게 보는데 우리 친누나 고등학교 때 교복을 입고 있는 여자 한 명이 앉아있었어. 그래서 처음엔 난 누나가 장난치려고 입고 있나 보다 이러고 있었는데 머리가 엄청 짧은 거야. 우리 누나는 머리가 길거든. 안 믿거든 원래 귀신 같은 걸. 그래서 뭐지, 잘못 뭐 헛것이겠지 이러고 이렇게 무시하고 이제 눈을 감고 다시 자려고 했어. 근데 시, 사람이 이렇게 가까이 붙어서 쳐다보면은 이렇게 느껴지잖아.
어, 어, 이렇게 하면 느껴지지.
이렇게 앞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게. 눈을 감았는데 누가 이렇게 진짜 이러고서 나를 쳐다보는 것 같은 거야. 진짜 귀신 안 무서웠는데 진짜 너무 무서워서 이렇게 눈을 딱 떴는데 눈이 마주쳤다?
아!
근데 이제 말을 뭐라고 했냐면 걔가 나 봐놓고 왜 자는 척하냐고. 너무 무서워서 눈을 감고 응 이러고 있는데 이제 딱 그 상태로 잠들었나 봐. 다음날 딱 일어나니까 앞에 아무것도 없고 그 옆에 장롱만 열려 있었어. 침대 머리 위에 장롱이 있는데 장롱이 열려 있는데 이제 교복이 이렇게 바닥에, 우리 누나 고등학교 때 교복 이렇게 떨어졌어. 내 체감상 그건 귀신이었어.
롯데월드에 해성특급이라는 그 놀이기구 있는데 직원이 옛날에 수리하다가 껴가지고 죽었대.
나 그거 봤지? 페이스북에 엄청 떠다니지?
여자 맨 뒷자리에 타면 막 의자가 돌아가는데 뒤에서 막 죽은 직원이 쫓아온다고. 나 맨 뒷자리에 탔을 때 <laughs> 친구랑 좀 많이 쫄았었어 그때.
좀 무서웠어? 아, 난 그건데? 평일인가? 막 그래가지고 엄마랑 여자애인가 왔는데 그 해성특급에 아무도 없었던 거야. 엄마는 안 타시고 혼자 이제 맨 뒷자리 탄 거야. 그렇게 돌아가는데 계속 그 어떤 남자애가 막 이렇게 뛰어오면서 야, 같이 나랑 놀자! 이렇게 해가지고 막 뛰어왔대. 근데 그건 내가 볼 땐 픽션이야. 말도 안 돼.
음.
아는 누나 중에 간호학과 대학을 다니는 누나가 있는데 이제 그 누나가 그 시체 닦는 알바를 했었다고 들었거든.
입관이라 하나? 이렇게 뭐 이렇게 어디 이렇게 병원에 어디 막 시체 같은 거 이렇게 하기 전에 닦아서 넣는 알바를 했대. 들어가서 이제 일을 안 하고 그냥 시체를 안 닦고 넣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게 그 녹음기로 이렇게 멘트를 한대. 시체 닦았습니다. 시체 닦았습니다. 나가겠습니다. 이거거든. 시체 닦았습니다. 시체 닦았습니다. 나가겠습니다. 그 누나가 평소처럼 시체 닦겠습니다. 시체 닦았습니다. 나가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페이를 받으려고 이제 가지고 사장한테 가져갔는데 너 알바를 둘이서 했냐고 하는 거야. 혼자 했대. 혼자 했대. 네? 그리고 이제 그 녹음기를 틀어보니까 시체 닦겠습니다. 네. 시체 닦았습니다. 네. 나가겠습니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너무 좋아!
아,
실화야 아니지?
실화 아니지. 놀래키려고 하는 거예요.
친구가 꿈을 꿨어. 근데 가위를 눌리는데
어? 뭐야? 끝내요. 무서워요. 짝쿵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안녕.
나 이거 무서워.